안녕하세요. 행복한 바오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오리온 별드컵입니다. 오리온 별드컵은 순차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unplugged 코딩 보드게임이고요. 손에 든 액션 카드를 전략적으로 사용해 별을 모으는데요. 점수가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구성물은 양면 게임판 6개,
선 플레이어 카드 1장, 캐릭터 카드 6장, 액션 카드 30장, 알록달록한 별 78개, 스타칩 18개, 빛기둥 1개, 우주인 말 6개, 주머니 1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게임 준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플레이어 수에 따라 사용하는 게임판의 수와 배치 모양이 달라집니다. 2인일 때는 2개, 3에서 4인일 땐 4개, 5인에서 6인일 때는 6개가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3인 기준으로 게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6개의 게임판 중 4개를 무작위로 골라 앞뒷면 방향 상관없이 놓아주시고요. 경기장 입구 하나를 골라 그 위에 빛기둥을 놓습니다. 여기로 우주인이 등장합니다. 스타칩도 한쪽에 더미로 놓아주시고요. 게임판에 그려진 모든 스타칩 모양과 별 모양 위에 무작위로 별을 하나씩 놓아주세요. 남은 별은 사용하지 않으니 주머니에 담아 상자 안에 보관합니다. 각자 액션 카드 한 세트, 원하는 캐릭터 카드 한 장과 우주인 말 한 개를 받고 가장 최근에 별을 올려다본 사람이 선플레이어 카드를 받습니다. 게임은 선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차례를 진행하는데요. 자신의 차례가 되면 세 가지 행동을 합니다. 첫 번째, 먼저 빛기둥이 놓인 입구로 자신의 우주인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놓거나 이렇게 놓거나 이렇게 놓으면 안 되고 문에서 걸어 나온 것처럼 방향을 맞춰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빛기둥은 시계 방향의 다음 입구로 옮겨줍니다. 만약 빛기둥이 놓일 입구에 다른 우주인이 있다면 건너뛰고 다음 입구에 놓습니다. 우주인이 놓인 방향에 따라 위, 아래, 왼쪽, 오른쪽이 정해지는데요. 오리온 별드컵에서는 항상 발 방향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방향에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액션 카드 하나를 선택해 자기 앞에 대고 우주인을 움직입니다. 선택한 카드에 따라 이동한 우주인은 덩굴 위에 설 때까지 발 방향으로 계속 떨어지게 됩니다. 이동하다가 게임판 끝에 우주인이 놓일 경우 이 우주인은 반대편으로 이어서 떨어집니다. 액션 카드는 총 4가지 이동 방법이 있습니다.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두 칸 움직이기, 우주인을 한 칸 위로 움직인 뒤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한 칸 움직이기, 덩굴 아래로 한 칸 움직이기, 제자리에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90도 또는 180도로 회전하기. 이 액션 카드는 4가지 이동 방법 중 하나를 골라서 사용하는 와일드 카드입니다. 그리고 카드의 뒷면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한 칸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 중에 지나가는 칸에 따라 생기는 일이 있는데요. 별이 놓인 칸을 지나가면 별을 받아와 캐릭터 카드의 가장자리에 표시된 별 3개 맞춰 한 줄로 나란히 놓습니다. 스타칩 칸을 지나가면 스타칩 1개를 받고요. 만약 여러 개의 스타칩을 얻을 수 있더라도 스타칩이 다 떨어졌다면 받아갈 수 없습니다. 다른 우주인을 지나가면 우주인을 잡게 되고 잡힌 우주인은 게임판에서 나오게 됩니다. 우주인을 잡은 플레이어는 스타칩이나 별을 한 개 골라서 가져올 수 있고요. 우주인이 잡힌 플레이어는 즉시 사용한 카드를 모두 손으로 다시 가져옵니다. 입구가 그려진 칸을 지나거나 입구에 멈췄을 때 빛기둥이 있다면 시계 방향으로 다음 비어있는 입구로 빛기둥을 옮겨주세요. 카드를 사용한 후에 손에 카드가 없다면 모든 카드를 즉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기 차례에 액션 카드를 사용하는 대신 모든 카드를 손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행동은 선택입니다. 바로 내가 가진 스타칩을 사용해도 되고요. 안 해도 됩니다. 자신의 차례에 한 번 스타칩을 사용할 수 있고 차례를 한 번 더 진행합니다. 사용한 스타칩은 더미에 놓습니다. 게임은 게임판 위에 놓인 별의 개수에 따라 선 플레이어의 오른쪽 플레이어까지 차례를 진행한 뒤 종료합니다. 점수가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데요. 색이 같은 별 2개는 3점, 남은 별은 1개당 1점씩, 그리고 사용하지 않은 스타칩 1개당 1점씩 점수를 계산합니다. 동점일 경우 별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고 그래도 동점일 경우 승리의 기쁨을 함께 나누세요.
오리온 별드컵은 게임 종료 조건을 변형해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한 플레이어가 얻은 점수 총합이 일정 점수 이상이 되면 게임을 끝내자고 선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플레이어는 점수가 26점이라 게임을 끝내자고 선언했고요. 선 플레이어의 오른쪽까지 차례를 마치고 게임을 종료합니다. 보드판 안팎을 넘나들며 별을 모으는 즐거움이 가득한 오리온 별드컵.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